2023년 7월 28일 저녁 평창 금당계곡 인근 펜션촌의 구급차 사이렌이 요란하게 울렸다. 여름 휴가철 계곡에서는 종종 있는 일이었지만 이날의 사건은 달랐다. 39세의 초등학교 교사 박혜진이 차가운 계곡물 속에서 싸늘한 시신으로 발견된 것이다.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아내가, 아내가 숨을 안 쉬어요. 119 신고 녹취록에 남겨진 남편 김태민의 절규는 진심처럼 들렸다. 하지만 이 눈물겨운 외침 뒤에는 치밀하게 계획된 살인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처음에는 단순한 익사 사고로 보였던 이 죽음은 곧 대한민국을 충격에 빠뜨린 잔혹한 살인 사건으로 밝혀지게 된다. 서울 강남구의 한 초등학교 3학년 교실. 박혜진은 이곳에서 5년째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었다. 학부모들 사이에서 그녀의 평판은 흠잡을 데 없었다. 아이들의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는 세심함과 따뜻한 배려로 많은 이들의 신뢰를 받았다. 남편 김태민은 중견제조업체의 영업사원이었다. 그는 회사에서도 인정받는 직원이었고 매달 안정적인 실적을 올리고 있었다. 적어도 겉으로는 그랬다. 두 사람은 2015년 미팅에서 만나 2년의 연애 끝에 결혼했다. 서울 외곽의 34평 아파트에 전세를 얻어 신혼생활을 시작했고 주말이면 근교로 드라이브를 다니는 평범한 부부였다. 혜진의 SNS에는 행복한 일상이 가득했다. 남편이 깜짝 선물로 가져다준 꽃다발, 결혼기념일마다 찾는 단골 레스토랑, 함께 만든 요리 사진들. 2023년 5월에 올린 결혼 8주년 기념 포스팅에는 200개가 넘는 좋아요가 달렸다. 친구들은 그들을 부러워했고 혜진의 부모님도 든든한 사위에게 딸을 맡긴 것을 다행으로 여겼다. 하지만 완벽해 보이는 액자 뒤에는 언제나 그림자가 있는 법이다. 2021년 가을부터 태민의 행동에 미묘한 변화가 시작되었다. 퇴근 시간이 점점 늦어졌고 주말 출근이 잦아졌다. 회식이라는 명목으로 새벽에 들어오는 날도 많아졌다. 혜진은 처음에는 회사 일이 바쁜 것으로 이해했다. 코로나19 이후 경기가 어려워지면서 영업 부서의 압박이 심해졌다는 남편의 설명을 그대로 믿었다. 2022년 봄, 혜진은 우연히 태민의 신용카드 명세서를 보게 되었다. 강남의 고급 호텔 레스토랑, 명품 브랜드 매장, 그리고 낯선 유흥업소들의 결제 내역이 빼곡했다. 한 달 사용액이 800만 원을 넘는 달도 있었다. 맞벌이를 해도 감당하기 어려운 금액이었다. 더 충격적인 것은 태민이 그녀 몰래 대부업체에서 돈을 빌렸다는 사실이었다. 그것도 혜진의 이름으로. 태민에게는 혜진이 모르는 또 다른 얼굴이 있었다. 2020년부터 시작된 주식 투자는 어느새 도박에 가까운 수준이 되어 있었다. 레버리지를 활용한 선물 거래에서 큰 손실을 본 후 그는 온라인 불법 도박 사이트에까지 손을 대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소액으로 시작했지만 잃은 돈을 만회하려는 욕심이 그를 더 깊은 수렁으로 끌어들였다. 2022년 여름, 태민은 회사 신입사원인 25세 정은영과 가까워지기 시작했다. 영업팀 막내였던 은영은 태민을 선배 이상으로 의지했고, 태민은 그런 그녀에게서 혜진에게서는 느낄 수 없었던 새로운 감정을 느꼈다. 처음에는 단순한 회식 자리에서의 만남이었지만 점차 둘만의 시간이 늘어갔다. 은영의 원룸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태민은 혜진과의 결혼 생활이 족쇄처럼 느껴지기 시작했다. 은영에게는 이혼을 전제로 진지하게 만나고 있다고 거짓말을 했고 새 아파트를 구해주겠다는 약속까지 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다. 그에게는 3억 원에 달하는 빚이 있었고 이혼을 하면 재산 분할로 더 큰 경제적 타격을 입을 것이 뻔했다. 2023년 6월 혜진은 더 이상 모른 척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다. 태민의 스마트폰에서 은영과 주고받은 메시지를 발견한 것이다. 노골적인 애정 표현과 함께 주말 여행 계획까지 세우고 있었다. 혜진이 친정 부모님을 뵙기 위해 지방에 내려간 그 주말, 태민은 은영과 제주도 여행을 다녀온 것이었다. 혜진은 조용히 증거를 수집하기 시작했다. 태민의 신용카드 사용 내역, 통화 기록, 은영과의 메시지, 호텔 예약 내역까지. 그녀는 이 모든 것을 정리해 별도의 파일로 만들었다. 동시에 이혼 전문 변호사와 상담을 시작했다. 8월 1일로 첫 대면 상담이 예약되어 있었다. 혜진의 일기장에는 그 시기의 복잡한 심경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배신감, 분노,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이 8년이라는 시간을 헛되이 보냈다는 자괴감. 하지만 그녀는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았다. 교사 특유의 침착함으로 차근차근 이혼 준비를 진행했다. 재산 목록을 정리하고 태민 명의로 된 부채까지 파악했다. 그 과정에서 발견한 빚의 규모에 그녀는 경악할 수밖에 없었다. 태민은 자신이 막다른 길에 몰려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매달 갚아야 할 이자만 500만 원이 넘었다. 혜진의 월급 대부분이 빚을 갚는 데 사용되고 있었지만 원금은 줄어들지 않았다. 불법 도박으로 잃은 돈을 만회하려다 더 큰 구멍이 났고 사채업자들의 독촉은 날로 심해졌다. 더 큰 문제는 혜진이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사실이었다. 최근 들어 아내의 태도가 달라진 것을 태민도 느끼고 있었다. 대화가 줄었고 눈을 마주치는 일도 거의 없었다. 혜진이 늦은 밤 노트북으로 무언가를 정리하는 모습을 여러 번 목격했다. 그녀가 이혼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은 명백했다. 태민은 계산기를 두드렸다. 이혼을 하면 재산분할로 아파트 전세금의 절반을 혜진에게 줘야 했다. 위자료까지 더하면 최소 2억 원. 그런 돈이 어디 있단 말인가. 반면 혜진이 사망할 경우는 달랐다. 그녀가 가입한 생명보험금 2억 원과 학교에서 나올 위로금, 그리고 아파트 전세금까지 모두 자신의 것이 될 수 있었다. 2023년 7월 초 혜진은 여름휴가 계획을 세웠다. 평창 금당계곡으로 3박 4일 여행을 가자는 제안이었다. 태민은 내심 놀랐다. 최근의 냉랭한 분위기를 생각하면 의외의 제안이었다. 혜진은 학기가 끝나고 너무 지쳐서 조용한 곳에서 쉬고 싶다고 했다. 어쩌면 관계 회복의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태민은 동의했다. 하지만 태민의 머릿속에는 다른 계산이 있었다. 계곡은 여름철 사고가 빈번한 곳이었다. 매년 익사 사고로 수십 명이 목숨을 잃는다. 만약 혜진에게 사고가 일어난다면 슬퍼하는 남편을 의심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이다. 7월 25일 두 사람은 평창으로 출발했다. 혜진은 평소처럼 여행 준비를 꼼꼼히 했다. 물놀이용품, 선크림, 모기 기피제, 구급약품까지. 펜션은 계곡에서 도보로 5분 거리에 있는 조용한 곳이었다. 체크인을 하면서 혜진은 오랜만에 환한 미소를 보였다. 태민은 그 미소가 어쩐지 서늘하게 느껴졌다. 첫째 날과 둘째 날은 평범하게 지나갔다. 아침에는 늦잠을 자고 오후에는 계곡에서 발을 담그며 더위를 식혔다. 저녁에는 펜션 바비큐장에서 고기를 구워 먹었다. 혜진은 맥주 한 캔을 마시며 오랜만에 편안한 표정을 지었다. 학교 이야기, 아이들 이야기를 하면서 한참을 웃었다. 태민은 흔들렸다. 정말 이런 일을 해야 하는가? 둘째 날 밤, 혜진은 일찍 잠자리에 들었다. 태민은 펜션 테라스에 앉아 담배를 피웠다. 별이 가득한 평창의 밤하늘을 보며 그는 결심을 굳혔다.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었다. 은영과의 약속도, 빚 독촉도, 모든 것이 그를 벼랑 끝으로 몰아붙이고 있었다. 운명의 날이 밝았다. 아침부터 날씨가 화창했다. 혜진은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 산책을 다녀왔다. 아침 식사를 하면서 그녀는 오늘이 여행 마지막 날이니 계곡에서 실컷 놀다 가자고 했다. 태민은 고개를 끄덕였다. 오후 2시경 두 사람은 계곡으로 향했다. 금요일 오후라 사람이 많지 않았다. 혜진은 평소처럼 무릎 높이의 얕은 물에서만 놀았다. 그녀는 어릴 때 바다에서 파도에 휩쓸렸던 경험 이후로 깊은 물을 극도로 무서워했다. 수영은커녕 얼굴을 물에 담그는 것조차 두려워했다. 오후 5시경 태민은 펜션으로 돌아가 저녁 준비를 하겠다고 했다. 혜진은 조금 더 있다 가겠다며 혼자 남았다. 태민은 펜션으로 올라가는 길을 걸었지만 중간에 방향을 틀어 계곡 상류 쪽 숲으로 들어갔다. 그곳에서 그는 혜진을 지켜보며 때를 기다렸다. 해가 서산으로 기울기 시작한 오후 6시경 계곡에는 혜진 혼자만 남아 있었다. 다른 피서객들은 모두 저녁을 먹으러 떠난 후였다. 태민은 조용히 혜진에게 다가갔다. 태민이 다가오는 것을 본 혜진은 처음에는 별다른 의심을 하지 않았다. 남편이 자신을 데리러 온 것으로 생각했다. 하지만 태민의 표정을 본 순간 그녀는 본능적으로 위험을 감지했다. 평소와는 다른 차갑고 단호한 눈빛이었다. 태민이 갑자기 그녀의 팔을 잡았을 때 혜진은 비로소 상황을 깨달았다. 그녀는 필사적으로 저항했다. 비명을 지르려 했지만 태민의 손이 입을 막았다. 두 사람은 한참을 몸싸움을 벌였다. 혜진은 온 힘을 다해 태민의 팔을 할퀴고 물었다. 하지만 체격 차이를 극복할 수는 없었다. 태민은 혜진을 끌고 계곡의 깊은 곳으로 갔다. 물살이 세고 깊이가 2m가 넘는 곳이었다. 혜진의 저항은 점점 거세졌다. 그녀는 바위를 붙잡으려 했고 태민의 얼굴을 할퀴었다. 하지만 태민은 이미 마음을 정한 상태였다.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있었다. 깊은 물에 이르자 태민은 혜진을 물속으로 밀어넣었다. 수영을 못하는 혜진은 즉시 허우적거렸다. 태민은 그녀의 머리를 물속으로 눌렀다. 혜진의 손이 공중에서 무언가를 잡으려는 듯 휘저었다. 물거품이 수면 위로 부글부글 올라왔다. 계곡 건너편 숲속에서 이 모든 것을 지켜보는 눈이 있었다. 60대의 등산객 최모 씨는 산행을 마치고 내려오던 중 계곡에서 들리는 이상한 소리에 발걸음을 멈췄다. 처음에는 젊은 연인들이 물놀이를 하는 것으로 생각했다. 하지만 여자의 비명소리가 너무 절박했다. 최 씨는 나무 뒤에 숨어 계곡을 내려다보았다. 한 남자가 여자를 물속에 넣고 있는 것이 보였다. 순간 그는 얼어붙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정확히 알 수 없었지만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은 분명했다. 휴대폰을 꺼내 신고를 하려 했지만 산속이라 신호가 잡히지 않았다. 혜진의 움직임이 점점 약해졌다. 처음에는 격렬하게 저항하던 몸이 이제는 간헐적으로 경련하는 정도였다. 태민은 여전히 그녀의 머리를 물속에 누르고 있었다. 1분, 2분, 3분. 시간이 영원처럼 느껴졌다. 마침내 혜진의 몸이 완전히 축 늘어졌다. 태민은 혜진의 몸을 물에서 끌어올렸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고 입술은 파랗게 질려 있었다. 맥박을 확인했다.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았다. 태민은 시계를 보았다. 오후 6시 40분. 이제 다음 단계를 실행할 차례였다. 그는 혜진의 시신을 계곡 옆 바위 위로 옮겼다. 그리고는 펜션으로 뛰어갔다. 10분 후 그는 다시 계곡으로 내려왔다. 이번에는 큰 소리로 혜진을 불렀다. 마치 아내를 찾는 다급한 남편처럼. 그리고는 우연히 물에 떠있는 혜진을 발견했다. 태민은 혜진을 물에서 끌어올리며 연기했다. 인공호흡을 시도하는 척했고 가슴을 압박하는 시늉을 했다. 그리고는 휴대폰을 꺼내 119에 신고했다. 목소리에는 진짜 같은 절박함이 묻어났다. 8년간의 결혼 생활이 그에게 혜진의 남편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게 해주었다. 혜진의 언니 박수영은 동생의 부고를 듣고 즉시 평창으로 달려왔다. 장례식장에서 태민을 만났을 때 그녀는 직감적으로 뭔가 이상함을 느꼈다. 태민의 슬픔이 진짜처럼 보이지 않았다. 눈물을 흘리면서도 눈빛은 차가웠고 위로의 말을 건네는 사람들에게 보이는 반응도 어딘가 부자연스러웠다. 수영은 태민에게 사고 당시 상황을 자세히 물었다. 태민의 설명을 들을수록 의구심은 커져만 갔다. 혜진이 혼자서 깊은 물에 들어갔다는 것부터가 말이 안 됐다. 어릴 때부터 동생을 지켜본 수영은 혜진이 얼마나 물을 무서워하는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더 이상한 것은 시간이었다. 태민은 오후 5시에 펜션으로 올라갔다고 했는데 신고 시간은 7시 30분이었다. 2시간 30분 동안 무엇을 했단 말인가? 저녁 준비를 했다고 하지만 나중에 확인해보니 펜션 주방은 사용한 흔적이 전혀 없었다. 수영은 즉시 경찰에 정확한 수사를 요청했다. 처음에 경찰은 단순 익사 사고로 처리하려 했지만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부검실 법의학자 정 박사는 혜진의 시신을 면밀히 검사하고 있었다. 익사 사건의 경우 물속에서 많은 증거가 유실되기 때문에 더욱 세심한 관찰이 필요했다. 가장 먼저 눈에 띈 것은 목과 어깨, 팔목의 타박상이었다. 이미 시반이 진행되어 선명하지는 않았지만 특수 촬영 기법으로 확인한 결과 명확한 압박 흔적이 발견되었다. 특히 목 부분의 멍은 손가락 모양과 일치했다. 이는 익사 직전 격렬한 몸싸움이 있었음을 시사했다. 정 박사가 주목한 것은 혜진의 오른손이었다. 손가락이 부자연스럽게 굳어 있었고 엄지와 검지 사이에 천 조각이 끼어 있었다. 분석 결과 면 소재의 티셔츠 조각이었다. 혜진이 필사적으로 무언가를 붙잡았다는 증거였다. 물속이라 DNA는 대부분 유실되었을 겁니다. 하지만 정 박사는 혜진의 손톱을 자세히 들여다보았다. 손톱 깊숙한 곳에 미세한 조직이 박혀 있었다. 손톱 밑 깊은 곳에 박힌 조직은 상대적으로 보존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시신을 건진 직후라면요. 하지만 DNA 추출은 쉽지 않았다. 물에 노출된 시간이 있어 대부분 손상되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국과수팀은 최신 기법을 동원해 부분적인 DNA 프로필을 확보하는 데 성공했다. 완전한 매칭은 아니었지만 태민의 DNA와 일치할 가능성이 높다는 결론이 나왔다. 더 확실한 증거는 다른 곳에서 나왔다. 태민의 팔과 목에서 발견된 할퀸 상처였다. 그는 이를 구조 과정에서 생긴 것이라고 주장했지만 상처의 패턴이 달랐다. 구조 시도로 생기는 상처와 달리 방어적 손상의 전형적인 패턴을 보였다. 특히 왼팔의 깊은 할퀸 자국 3개는 사람의 손톱으로 긁은 것이 분명했다. 직접적인 DNA 증거는 물에 의해 대부분 유실되었지만 정 박사는 보고서를 작성하며 말했다. 종합적인 정황 증거는 명확합니다. 피해자의 손 모양, 천 조각, 가해자로 추정되는 사람의 방어흔, 이 모든 것이 격렬한 저항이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수사팀은 DNA 증거의 한계를 인정하면서도 다른 물리적 증거들을 확보했다. 계곡 바위에서 채취한 흔은 중요한 증거가 되었다. 비록 물에 많이 씻겨 나갔지만 바위 틈새에 스며든 미량의 혈액이 발견되었다. 이는 혜진의 것으로 확인되었고 혈흔의 위치와 패턴은 강제로 끌려갔을 때 생기는 양상과 일치했다. 경찰은 혜진과 태민의 디지털 기기들을 압수해 분석했다. 혜진의 노트북에서는 충격적인 파일들이 발견되었다. 이혼 준비라는 제목의 폴더에는 태민의 불륜 증거와 도박 빚 내역이 정리되어 있었다. 태민과 은영이 주고받은 카카오톡 메시지 캡처, 호텔 투숙 영수증, 신용카드 사용 내역 등이 날짜별로 체계적으로 정리되어 있었다. 더 놀라운 것은 혜진이 작성한 일기 파일이었다. 사건 일주일 전 작성된 일기에는 의미심장한 내용이 있었다. 그녀는 태민의 이상한 행동을 감지하고 있었고 혹시 모를 위험에 대비해 증거를 남기고 있었던 것이다. 특히 마지막 일기에는 만약 내게 무슨 일이 생긴다면 태민을 의심해달라는 문장이 있었다. 태민의 휴대폰에서는 생명보험 약관을 검색한 기록이 발견되었다. 사건 한 달 전부터 익사사고, 계곡사망, 보험금 지급 등의 키워드를 반복해서 검색했다. 또한 평창 금당계곡의 수심과 물살에 대한 정보도 찾아본 흔적이 있었다. 수사가 진행되던 중 결정적인 목격자가 나타났다. 등산객 최모 씨였다. 그는 뉴스를 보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경찰서를 찾았다. 최 씨는 사건 당일 오후 6시 30분경 계곡에서 남녀가 몸싸움을 벌이는 것을 목격했다고 진술했다. 비록 거리가 있어 얼굴을 정확히 보지는 못했지만 남자가 여자를 강제로 물속에 넣는 것은 분명히 보았다고 했다. 여자가 필사적으로 저항하는 모습도 목격했다. 최 씨는 당시 너무 충격을 받아 바로 신고하지 못한 것을 후회했다. 만약 즉시 뛰어내려갔다면 혜진을 구할 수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었다. 최 씨의 진술은 검찰의 기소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물증과 정황 증거에 더해 직접적인 목격자까지 확보하면서 사건은 급속도로 해결되어 갔다. 경찰은 정은영도 참고인으로 소환했다. 처음에 은영은 태민과의 관계를 부인했다. 하지만 증거를 제시하자 결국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 그녀의 증언은 태민의 이중생활을 적나라하게 드러냈다. 은영에 따르면 태민은 자신을 만날 때마다 아내와의 결혼 생활이 파탄났다고 하소연했다. 서로 대화도 없고 각방을 쓴 지 오래되었다는 거짓말을 했다. 이혼 서류도 준비 중이며 올해 안에 모든 것을 정리하겠다고 약속했다. 심지어 은영과 함께 새 아파트를 보러 다니기도 했다. 강남의 신축 오피스텔을 계약하기 직전까지 갔지만 태민이 갑자기 시간이 더 필요하다며 미뤘다. 은영은 또한 태민이 최근 들어 이상하게 불안해하는 모습을 자주 보였다고 진술했다. 특히 7월 들어서는 휴대폰이 울릴 때마다 화들짝 놀랐고 항상 주위를 경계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다. 사채업자들의 독촉 전화였다는 것을 은영은 나중에야 알게 되었다. 가장 충격적인 것은 태민이 평창으로 떠나기 전날 은영에게 한 말이었다. 그는 이번 여행이 끝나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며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했다. 당시에는 이혼을 결심했다는 의미로 받아들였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섬뜩한 예고였다. 수사 과정에서 태민의 정확한 부채 규모가 드러났다. 제1금융권 대출 8천만 원, 제2금융권 대출 1억 2천만 원, 그리고 사채 1억 원, 총 3억 원이 넘는 빚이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 중 절반 이상이 혜진 명의로 되어 있었다는 사실이었다. 태민은 혜진의 인감도장과 서류를 위조해 그녀 몰래 대출을 받았다. 교사라는 혜진의 직업 덕분에 신용대출 한도가 높았고 태민은 이를 악용했다. 매달 갚아야 할 이자만 500만 원이 넘었다. 태민의 월급 350만 원과 혜진의 월급 480만 원을 합쳐도 감당하기 어려운 금액이었다. 온라인 도박 사이트 내역도 확인되었다. 태민은 2년간 총 5억 원이 넘는 돈을 도박에 사용했다. 처음에는 소액으로 시작했지만 잃은 돈을 만회하려는 심리에 베팅 금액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다. 하루에 3천만 원을 잃은 날도 있었다. 도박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회사 법인카드를 불법 사용한 정황도 포착되었다. 보험금의 유혹. 혜진의 생명보험 내역을 조사한 결과 총 3건의 보험이 가입되어 있었다. 2015년 결혼 직후 가입한 1억 원짜리 종신보험, 2018년에 가입한 5천만 원 정기보험, 그리고 2022년에 가입한 5천만 원 상해보험이었다. 총 보험금은 2억 원이었고 수익자는 모두 배우자인 태민으로 되어 있었다. 특히 2022년에 가입한 상해보험이 주목을 끌었다. 이 보험은 태민이 혜진 몰래 가입한 것이었다. 혜진의 서명을 위조했고 보험료는 자동이체로 빠져나가도록 설정해 놓았다. 보험 약관을 살펴보니 익사 사고의 경우 보험금이 2배로 지급되는 특약이 포함되어 있었다. 보험사 직원의 진술에 따르면 태민은 가입 당시 특약 조항에 대해 매우 자세히 물어봤다. 특히 사고사의 경우 보험금 지급이 얼마나 빨리 이루어지는지를 여러 번 확인했다. 또한 수익자가 보험금을 받는데 필요한 서류가 무엇인지도 꼼꼼히 체크했다. 2023년 9월 태민은 살인 혐의로 구속되었다. 구속 전 피의자 신문에서 태민은 끝까지 혐의를 부인했다. 아내의 죽음은 불행한 사고였으며 자신은 최선을 다해 구조하려 했다고 주장했다. 하지만 재판부는 증거인멸과 도주의 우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다. 검찰은 태민을 살인죄로 기소했다. 공소장에는 피고인이 경제적 어려움과 불륜 관계를 정리하기 위해 계획적으로 아내를 살해했다고 적시되어 있었다. 검찰은 또한 보험금을 노린 경제적 목적의 살인이라는 점을 강조했다. 2024년 3월 1심 재판이 시작되었다. 국민적 관심이 높은 사건이었기에 국민참여재판으로 진행되었다. 9명의 배심원이 선정되었고 이들은 앞으로 열릴 재판을 통해 태민의 유무죄를 결정하게 될 예정이었다. 검사는 치밀하게 준비한 증거들을 하나씩 제시했다. 먼저 부검 결과를 상세히 설명했다. 법의학자가 증인으로 출석해 혜진의 사인이 단순 익사가 아닌 타살임을 설명했다. 목의 압박 흔적, 손톱 및 피부 조직, 폐의 특이한 물 분포 등 모든 증거가 타살을 가리킨다고 증언했다. 목격자 최 씨도 증인석에 섰다. 그는 당시 목격한 상황을 생생하게 증언했다. 남자가 여자를 강제로 물속에 넣는 장면을 분명히 보았다고 했다. 비록 얼굴은 정확히 보지 못했지만 체격과 옷차림이 태민과 일치했다. 검사는 최 씨의 증언이 사건의 전체적인 정황과 정확히 맞아떨어진다고 강조했다. 디지털 포렌식 전문가도 증인으로 나왔다. 태민이 사건 전 검색한 내용들, 특히 익사 사고와 보험금 관련 검색 기록을 상세히 설명했다. 또한 혜진이 남긴 디지털 유언과도 같은 일기 내용도 공개되었다. 배심원들은 혜진의 마지막 메시지에 숙연해졌다. 은영의 증언도 이어졌다. 그녀는 태민과의 불륜 관계를 모두 인정하고 태민이 평창으로 떠나기 전 했던 의미심장한 말들을 증언했다. 검사는 이를 통해 태민이 사전에 범행을 계획했음을 입증하려 했다. 태민의 변호인은 모든 증거가 정황적이며 직접적인 살해 증거는 없다고 주장했다. 부검 결과의 상처들은 구조 과정에서 생긴 것일 수 있고 목격자의 진술도 거리가 멀어 정확하지 않다고 반박했다. 태민은 피고인석에서 눈물을 흘리며 자신의 결백을 주장했다. 혜진을 사랑했고 단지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잠시 길을 잃었을 뿐이라고 했다. 불륜은 인정하지만 그것이 살인의 이유가 될 수는 없다고 항변했다. 또한 보험금 검색은 단순한 호기심이었으며 혜진의 죽음과는 무관하다고 주장했다. 변호인은 혜진이 우울증을 앓고 있었을 가능성도 제기했다. 남편의 불륜과 빚을 알게 된 충격으로 자살을 선택했을 수도 있다는 것이었다. 하지만 이 주장은 혜진이 물을 극도로 무서워했다는 사실과 모순되어 설득력을 얻지 못했다. 태민은 또한 알리바이를 주장했다. 자신은 사건 당시 펜션에서 저녁을 준비하고 있었다고 했다. 하지만 검찰은 펜션 주방의 사용 흔적이 전혀 없었고 이후 펜션 투숙객 누구도 태민을 목격하지 못했다는 점을 지적했다. 일주일간의 재판이 끝나고 배심원들은 평의에 들어갔다. 3시간의 토론 끝에 그들은 만장일치로 유죄 판결을 내렸다. 배심원들은 검찰이 제시한 증거들이 충분히 설득력이 있다고 판단했다. 특히 배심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 것은 혜진의 마지막 일기였다. 자신에게 무슨 일이 생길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을 토로한 내용, 그리고 만약의 경우 태민을 의심해달라는 메시지는 배심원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또한 목격자의 증언과 부검 결과가 일치한다는 점도 유죄 판단의 중요한 근거가 되었다. 재판장은 배심원의 판결을 받아들여 태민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했다. 재판장은 피고인은 경제적 이익을 위해 8년간 함께한 아내를 잔인하게 살해했다며 피해자가 느꼈을 공포와 절망을 생각하면 엄벌이 불가피하다고 판시했다. 태민은 항소와 상고를 거듭했지만 모두 기각되었다. 대법원은 원심의 판단이 정당하다며 무기징역을 확정했다. 그는 현재 경북 청송교도소에서 복역 중이다. 면회를 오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부모님마저 아들과의 연을 끊었다. 평창 계곡 살인 사건은 우리 사회에 많은 교훈을 남겼다. 겉으로 보기에 평범하고 행복해 보이는 가정도 그 안에는 어둠이 도사리고 있을 수 있다는 것. 경제적 어려움과 불륜이 얼마나 파괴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다. 이 사건 이후 생명보험 가입 시 배우자 동의를 의무화하는 법안이 통과되었다. 또한 가정폭력 신고 시스템도 대폭 강화되었다. 하지만 제도의 개선만으로는 부족하다. 가장 가까운 사람이 가장 위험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섬뜩한 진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 2023년 여름, 평창의 맑은 계곡물은 한 여인의 피로 붉게 물들었다. 그 붉은 물결은 이제 우리의 기억 속에서 영원히 흐를 것이다. 혜진의 억울한 죽음이 헛되지 않기를, 더 이상 이런 비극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라며 이 기록을 마친다. 오늘 소개해드린 평창 계곡 살인 사건 어떠셨나요? 평범한 부부의 가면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이 정말 소름 돋지 않으셨나요? 더 많은 미스터리한 사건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